머리가 아파요. 머리가 깜짝 놀랐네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어쨌든 갑자기 그 영상 보자마자 막 주체할 수 없이 이렇게 눈물이 터져버렸는데 안 울 줄 알았는데 사실 왜 울었는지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이제 열심히 쭉 해왔던 팀이지만 이제 뭐 프로그램으로 인하여 갑자기 이제 또 주목과 이런 관심을 많이 받게 돼서 이제 단기간에 갑자기 이렇게 인기가 또 많이 감사하게도 생기고 그래서 저희는 정말 단거리 달리기처럼 열심히 그냥 쉬지 않고 뛰어온 팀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저 5년 전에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했던 그 순간들을 마주하니까 우리는 짧은 거리를 이렇게 막 뛰어온 팀이 아니라 진짜 좀 긴 거리를 같이 걸어왔던 팀이구나, 같이 걸었던 팀이구나, 이렇게 쭉 걸어왔었구나 천천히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왜 뭐 때문에 내가 이렇게 오래 이렇게 지쳐있고 뭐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했을까. 사실 결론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모습과 좋은 결과물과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그런 결과물을 내놓기 위해서 저희는 항상 그것 때문에 모여서 고민을 하고 그것 때문에 또 스트레스를 받고 그것 때문에 무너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근데 그게 저희는 그 정도로 더비를 많이 사랑하는 크기라고 생각해요. 저희가 좋은 것들을 내놓기 위해서 그 정도로 힘들어하고 멤버들이 다 오래 힘들었다고 하는데 물론 저도 힘들었고 다 같이 힘들었던 이유가 우리 더비분들에게 받는 사랑에 비해서 내가 내놓는 게 되게 조그맣구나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저희가 거기서 많이 무너지고 계속 계속 모여서 얘기를 하고 근데 상황이 안 되는 것도 있었고 그런 것 때문에 저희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우리 더비분들을 많이 사랑하고 그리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아무리 힘들어도 이제 되게 해왔던 것처럼 내년에 이제 올해 너무 힘들었다고 걱정 많이 하지 마시고 내년에 보란 듯이 다시 이렇게 일어나서 우리 더비 여러분들께 자랑스러운 그런 가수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아니라 되겠습니다. 네, 그렇게 될 거고 네. 사실 저는 멤버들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해요. 안 되는 게 이상하다. 난 우리 멤버들 옆에 있는 멤버들을 보면서 솔직히 그렇죠. 네. 우리는 지금도 너무 감사히 잘 되고 있지만 이런 더비분들, 이런 팬들을 가지고 있고 이런 멤버들을 가지고 있는데 더 높이 못 올라갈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할 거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 더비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도 응원하면서 같이 아주 오래오래 걸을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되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